What it is, ho, what's up? Every good girl needs a little love. Every bad boy needs a little love. If you put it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으로 네 번. 왼쪽으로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상체 잠깐 세우시고 너무 꼭, 너무 숙이지 않으실게요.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자, 다시 하나. 하나, 둘, 둘, 셋. 잘하셨어요. 자, 이거 한 다음에 우리 어드레스 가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팔자가 아닌 십일자로. 자, 다시 하나, 둘, 셋. 그대로 어드레스. 그렇죠. 어드레스를 할 때 언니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돼야지. 우리가 골프 칠 때도 이 자세로 되셔야 돼요. 그립이. 지금 골프 칠 때도 이 그립 있었죠? 이거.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약간 코킹. 그렇지, 코킹. 우리 언니도 잘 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 자, 언니부터 이제 구령 붙여갖고 해볼게요. 야, 선생님이야. 자, replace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잘하셨어요. 자, 다음 선수 교체하시겠습니다. 나요. 네, 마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replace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잘하셨어요. 자, 왼쪽으로 두 번. 잘하셨어요. 그리고 공을 놓고 마크를 짚는다.
자, 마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오른쪽으로 two hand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two hand. 언니 커닝 잘못하셨어요. 자, 오른쪽으로 two hand. 자, 하셨어요. 공 벌써 놓으시면 안 되시는데. 자, 그러면 다시 제자리로 replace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그리고 공을 놓고 볼을 짚는다. 자, 오른쪽으로 two hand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자, 다 하셨나요? 자, 그럼 제자리로 replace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한 번, 두 번. 볼 놓고 마크를 집어든다. 잘하셨습니다. 셋. 하나, 둘, 셋. 잘 알고 있어요. 볼 끝까지 보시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잘하셨어요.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나이스. 다시 하나, 둘, 셋. 나이스. 둘, 셋. 나이스.